보험료가 비싸다고? 관리비가 비싸다고? 콜이 안 잡힌다고? 그럼 연락해. 원입니다. 오늘 콜 진짜 많은데 제 옆에만 콜이 없는 이런 아주 알뜰살뜰한 상황인데 정말 엉망이구만. <laughs> 이런 이런. 자, 이쪽에 떨어졌고 이쪽에서 우선 길동 쪽으로 나가는 방법밖에 없는데, 와, 대야동 육만, 육만 얼마 이거. 아, 미쳤다 진짜. 이거 제가, 제가 지금 영상만 안 찍었으면 잡았습니다. 손이 없었어요, 손이. 와, 오만 몇천 포인트를 못 잡다니. 이거 손이 없어가지고 미쳐버리겠네. 봤죠? 근데 이거 누르는 거 봤죠? 제가 이런 거 엄청 잘 주워 먹습니다. 이게 지금 한 손으로 눌러서 이게 못 잡은 거예요. 두 손으로 했으면 잡았는데, Oh my god. 자, 우선은 그거는 잊어버리고 빨리 저쪽 나가서 강하면 하여튼 저쪽 나가서 하나 잡아보죠. 아, 저걸 못 잡냐다고. 손이 없어가지고. 일 점, 일 점 몇 킬로였는데. 자, 우선 이따 보시죠. 빨리 콜 잡고 올게요. 후딱 잊어버리고 그런 건. 자, 오늘의 영상에도 빛이 없는 곳에 <laughs> 아, 진짜 근데 너무나 딱 애매하다. 마장이랑 한 삼 킬로미터 되는 것 같고 양지랑도 한 삼 킬로미터 되는 것 같고 너무나 딱 중간이네요. 버스는 아직 있는 시간인데, 어, 요로 누가 차 타고 가면 좀 태워주라고 하려고 했는데 <laughs> 걸어가시네요. 여기 주민이신가 봐요. 아쉽다. 저는 히치를 자신있게 하는 스타일이라서 자신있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우선은 하여튼 마장이든 양지든 버스 빨리 오는 거 타고 가고, 아니면은 진짜 운 좋게 히치가 되면 히치를 하고 뭐라도 해서 우선 살아나가도록 할게요. 이거 마장해서 신현리 육만 원 괜찮은데 갈 방법이 없노. 자, 이따 보시죠. 그러면은 <laughs> 우선 요걸 잡았어요. 육만 오천 원이면은 어, 마장이나 저쪽 가서 뭐 키워 먹어도 이 가격까지 키우려면 시간이 걸릴 것 같기 때문에, 그리고 분위기가 딱히 뭐 콜이 바닥에 안 깔려 있기 때문에 잡았고, 버스가 우선은 오천 여기까지 가는데 십오 분, 십오 분 남아서 십오 분 걸린다고 했고, 양지에서 간다고 했고, 주변에 기사님이 없어서 금액을 우선 계속 올리셨기 때문에 주변에 기사가 없다는 말이 씨알이 먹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먹혔고, 히치는 지금 두 번 다, 두 번 다 까였고, <laughs> 아, 두 번 까이면은 세 번부터는 자존심이 상해서 못하는데, 하여튼 히치도 마저 계속 해볼게요. 어차피 살기 위해선 해야 돼요. <laughs> 버스보다도 빨리 후딱 가는 게 낫긴 하니까. 자, 이따 보시죠. 또 물어볼게요. <laughs> 아닙니다. 어떻게 또 떨어진 곳이 어두워요. <laughs> 요 위에 쪽에 떨어져 가지고 노답이네. 정말 삼백 근처인 거죠. 삼백 근처 떨어졌고, 자, 여기서 한 방을 노릴 수 있는 거는 이 오포 신현리 오삼 요게 그나마 삼백 씨씨 근처예요. 여기서 더 올라가면 돼요. <laughs> 이미 중간쯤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좀만 더 올라가면 저 콜을 잡을 수 있다. 아, 서현은 단가 되게 좋은 거 많다. 육만 원에 부천도 육만 원이고, 오늘 콜이 터질 것 같긴 했었는데 저는 정말 또 이상한 곳에서 돌아다니고 싸돌아다니고 있고, 이렇게 콜 많은데 이러고 있다니 정말 깝깝하구만요. 자, 우선은 저거를 노려보는 수밖에 없고, 저거 올라가는 우선 버스가 있는지 확인을 해보고, 이게 생각보다 저게 언덕이거든요. 쉽지 않은 콜이고, 킥보드도 당연히 여긴 없을 거고, 근데 요걸 안 잡아도 또 서현까지 나가든지 아니면 요 안에서 하나 딱 도와줘야 되는데, 아, 분위기상은 딱히 뭐 너무나 조용하네. 자, 우선은 콜 잡고 올게요. 여기서 제일 베스트는 원래 서현 쪽이나 뭐 하여튼 분당 나가는 거 이만 오천 원, 삼만 원 주면 탁 잡고 나가주는 게 베스트인데 어찌될지 이따 보시죠. 자, 우선 스윙을 타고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선은 잡았고 우선은 올라갈게요. 강동구 되게 오랜만에 가는 것 같네. 아, 강동구 이 시간에 서울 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강동구 가면 집은 죽었죠, 집 근처는. 자, 우선은 육만 원이면 가는 게 맞기 때문에 잡았고, 하여튼 스윙을 타고 올라가도록 할게요. 아, 이거 걸어서는 못 가겠어요. 한 구백 미터 밖에 안 되긴 하는데 너무나 빡센 거. 아, 여기는 정말 빡세다. 자, 이따 보시죠. 우선 강동구로 나가도록 합니다. 이따 보시죠. 안녕하세요, 원희입니다. 오늘 또 출근하러 나왔고, 오늘은 금요일 같은 날이죠. 숙제라고 하면 안 되고 뭐라고 했지? 목적지 배차를 받기 위한 거? 뭐라고 하던데. 자, 오늘 하여튼 오늘은 뭐야, 아홉 시부터고 세 콜 오만 원이거든요. 자, 그래서 우선은 양지 잡았고, 추계리 요거 좀 안쪽이에요. 마장이랑 중간이더라고요. 그래서 버스편을 봐서 마장으로 갈 수 있으면 마장 가고, 아니면은 저기 밑으로 양지로 내려올 것 같은데, 그냥 숙제 한 번 끝내고. 참고로 저는 내일 쉬지 않아요. 정말 최악이죠. 원래 이런 날 다 쉬었었는데 왜 안 쉬지? 네, 회사가 안 쉰대요 요번에. 그래가지고 저는 뭐 밤새서 하고 뭐 이러진 않을 것 같고, 적당히 하고 들어가야 될 것 같고, 너무나 억울하네. 근데 안 쉰다고 생각지도 못했어요. 나오라면 나와야지 뭐. 이것도 어떻게 법적으로 어떻게. <laughs> 자, 우선은 저만 뭐 나가는 것도 아니고 전부 다 나가는 거니까 방법은 없고, 자, 우선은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양지에서 뵙도록 하죠. 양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보시죠. 원입니다. 조남동 목감 가는 거 잡았고, 콜이랑 콜은 다 놓쳤네요 진짜. 와, 이렇게 많이 놓치다니. 아까 그거 놓치고 단가가 이제 넘나 눈이 높아지고, 하여튼 그거 놓친 다음부터 멘붕이네. 자, 우선은 요거 넘어가도록 하고, 아이콘에도 콜이 뭐 십만 원 원주도 있고, 역삼에서 원주 십만 원, 다산 성수동에서 다산 육만 원 엄청 크다. 평택 고덕 삼만 원, 아, 육, 칠만 원. 단가 좋은 콜 많네요. 근데 지금 전체적으로 콜 단가가 좋겠죠? 저만 이러고 있겠죠? 아유 정말. 자, 우선은 넘어갈게요. 이따 보시죠. 목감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입니다. 여기 목감 잘 떨어졌고, 어, 여기가 어딘지, 일로 나가는 길이 어디 있던데. 잘 떨어졌는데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육만 오천 원 하나, 오만 오천 원 하나, 육만 원 하나, 그 육만 오천 원 하나, 그리고 지금 이거 독산동 이만 오천 원 잡았거든요. 요거까지 타고 마무리 할 것 같고, 이십칠만 원에서 이십일만 육천 원이고 집 앞까지는 가네요. 자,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소하동을 하나 놓쳐가지고 슬펐는데 독산을 다시 주네요. 독산이 더 좋을 수도 있어요. 독산역이 더 우리 집하고 가까우니까. 자, 우선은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 다들 고생하셨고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월말이라서 콜은 많았는데 저만 좀 이상한 데서 이상하게 일한 것 같아요. 자, 이따 뵙죠. 아, 내일 뵙죠. <laughs> 원입니다. 우선은 잘 도착했어요. 콜 단가가 넘나 좋은 것. 일하고 싶다. 내일 왜 나는 본업을 나가는 것인가. 본업, 난일. 본업이라고 안 합니다. 하도 뭐 대리로 더 많이 번다 하고 하는데 막 투잡이 아니다부터 해서 난일 난일. 근데 콜 진짜 많네요. 이거 뭐 소하동 이마트가 아니라 소하동 이마트 이거 가져도 <laughs> 될 정도인데. 으앙. 아까 그 길동에서 너무 죽었어요. 길동에서 사실 청라 가는 거랑 저기 행신 가는 거 단가 좋았는데 솔직히 가도 무조건 콜 잡고 나오고 콜 단가도 이런 이만 오천 원 아니고 더 좋은 걸 잡을 수 있다는 걸 확실히 알지만 집 쪽만 노렸네요. 아, 너무나 아쉽다. 조금 더 잘할 수도 있었는데 지금도 뭐 못했다는 건 아닌데 조금 아쉬워서. 그래도 어두운 데들 다니면서 <laughs> 나름 열심히 했는데 야, 소하동 이마트만 제가 가질 수 있지만 넘나 여기 다리 건너면 집이기 때문에 슬금슬금 다리나 건너서 집에 가야죠. 집이 요 앞인데. 자, 여기서 저는 와, 콜 진짜 많다. 콜이 많아가지고 여기 소하동 이마트 이만 원 되겠는데, 이 정도면은. 반포동부터 아주, 야, 티맵, 티맵이 이 정도로 있을 정도면은 뭐 엄청 콜 많겠네요. 부럽습니다. 순수 이십만 원, 이십일만 육천 원, 티비 없어, 티비. 이십일만 육천 원 번 걸로 만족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들 돈 많이 버십시오. 제 몫까지 부럽습니다. <laughs>